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우리 삼 절까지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고 하셨다. 어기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아멘. 우리 한번 삼 장 일 절 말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오늘 일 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여러분 주 하나님에다 밑줄 그어주시고, 또 하나는 그 밑에 밑에 줄에 보면 하나님이 여기다 밑줄 그어주시고, 하나님의 호칭이 두 가지로 나와요. 하나는 주 하나님, 하나는 그냥 하나님. 주 하나님이라는 것은 원어를 보면 엘로, 아, 여호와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을 어, 이야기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그냥 엘로힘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엘로힘과 아니 엘, 여호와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과의 호칭을 중심으로 한 오 분 정도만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일 장을 한번 보시면, 다시 한번 아, 일 장을 가보시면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작. 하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여기 하나님에 대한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 하나님이 엘로힘입니다. 히브리 원어를 보면 엘로힘. 또한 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길래 하나님 여기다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엘로힘. 사 절에 보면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여기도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엘로힘. 그리고 그 밑에 보면 하나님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여기 하나님도 밑줄 그어주시고 엘로힘.
이렇듯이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엘로힘 엘로힘 그렇게 말씀하게 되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호칭이 창세기 이 장 사 절로 가면서 달라집니다. 같이 한번 이 장 사 절로 한번 가볼까요? 같이 한번 시작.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 일은 이러하였다. 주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실 때, 이제 이름이 어떻게 바꿔져요? 주 하나님 밑줄 그어주시고, 주가 여호와예요. 우리 새번역이 평신도들 읽기는 좋은데 가장 아쉬운 부분이 좀 이런 부분이에요. 여호와를 여호와라고 그냥 번역했으면 한국 정서에 좋은데 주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원래는 맞아요. 왜냐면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은 여호와라고 못 부르고 아도나이로 부르거든요. 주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주라고 맞는데 우리 정서와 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 여호와 엘로힘이라고 되어져 있고, 오 절도 보게 되어지면 주 하나님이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칠 절에도 보니까 주 하나님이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 팔 절에도 주 하나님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 구 절에도 주 하나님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이라. 이렇듯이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 엘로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는 하나님의 이름이 달라져요. 여호와 하나님, 이제 여호와 엘로힘으로 바뀌어집니다. 왜 그런가? 지금 창세기 일 장에서 엘로힘은 전능한 하나님이에요. 능력의 하나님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고 저 하늘에 계시고 초월에 계신 분이시며 이 땅을 능력 가운데 창조하신 분, 이란 의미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서는 엘로힘, 엘로힘, 엘로힘 그렇게 하게 되어져요. 근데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가면 뭘 창조하게 되어져요? 사람을 창조하셔요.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의 호칭이 바꿔집니다. 뭘로 바꿔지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이 여호와라는 말은 언약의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언약의 하나님. 하나님과 인간과 함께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제 이루어가신 하나님이라는 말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는 인간과 함께 하나님 관계를 맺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언약으로. 언약으로 하나님이 낮아지셔서 인간과 함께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인간 가운데 언약을 이루어가신 하나님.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 주 하나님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되어집니다. 오늘 근데 삼 장 일 절로 한번 넘어가 보면 한번 다시 한번 읽죠. 삼 장 일 절 같이 읽죠. 시작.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 가장 간교하여. 주 하나님. 지금 누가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설명하는 거예요. 모세가 지금 이제 뱀 사탄을 설명할 때 뭐 하는 거예요? 그, 뭐 그 하나님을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단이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걸 잘 보세요. 그럼 같이 읽죠. 시작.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하나님. 하와에게 지금 이제 이 어, 사단이 말할 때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지 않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엘로힘. 초월에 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보시고 이제 벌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지금 네가 믿는 하나님은 초월에 계신 하나님이야. 능력의 하나님이긴 하지만 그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벌 주고 무섭고 두려운 하나님이야. 이렇게 지금 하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 엘로힘이기도 합니다. 전능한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어주셔요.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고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 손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들을 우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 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해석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우리의 삶이 이해가 안 되어진 게 너무 많아요. 특별히 선악과는 더 그렇습니다. 선악과는 엘로힘의 입장에서, 엘로힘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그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선악과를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선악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언약을 맺으신 언약의 증표가 되어지고 교제의 통로가 되어지고 이런 이제 언약 안에서 여호와 안에서만 해석되어지고 이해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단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엘로힘, 이제 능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는 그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그리고 두려운 하나님 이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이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라고 이렇게 질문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자 하와가 이렇게 받습니다. 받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고 시작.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 여기다 밑줄 그으시고, 하나님은, 하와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엘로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해야 돼요? 여기서 하와가 여호와 하나님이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엘로힘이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이셔. 그 하나님이 이제 나와 언약을 맺으셨고 그 선악과를 이제 주셨고 그 선악과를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관점에서 이해해야 풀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와가 사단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엘로힘, 하나님, 이제 무서운 하나님으로 딱 넣게 되어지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도 뭘로 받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불평이 있는 거예요. 섭섭함이 있는 거예요. 왜 선악과 먹, 먹지 말라고 그랬지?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모든 나무 열매, 근데 나무 열매 모든을 빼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지도 말라고 하는 말을 넣게 되어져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는 엘로힘의 입장에서는 선악과가 이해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한테 불평하게 되어지고 원망하게 되어지고, 사단이 말한 거죠. 아, 저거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 먹지 말라고 했구나. 내가 저거 뭐 능력 있게 되어지니까 먹지 말라고 했구나. 그리고 그 선악과를 먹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선악과를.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은 하와에게, 아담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오십니다. 우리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그 남자와 그 여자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신 소리를 들어. 여기까지 여러분 주 하나님 밑줄 그어주시고 주에다 동그라미 쳐주시고, 이렇게 범죄하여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 하나님이 찾아 어떤 하나님 찾아오세요? 엘로힘 하나님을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오신다. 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여기도 주 하나님 밑줄 그어주시고 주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하나님이 아담을 찾아오셔서 아담에게 묻는 하나님 뭐라고? 어떤 하나님이에요? 엘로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아니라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 묻는단 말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지금 아담에게 엘로힘 하나님이 찾아왔으면 소망이 없어요. 그죠? 그런데 누가 찾아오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시, 언약을 하시, 어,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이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에게 소망이 있어요? 없어요? 소망이 있지요, 있지요. 그 소망은 다음 주에 살펴볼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엘로히 하나님도 믿어요. 그 하나님 전능 하나님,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초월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낮아지셔서 우리와 함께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그 언약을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여 주시고, 내가 언약을 못 이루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 언약을 하나님이 신실하게 나로 하여금 이루어가게 하시는, 맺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믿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엘로힘만 믿게 되어지면 우리 많은 삶이 해석이 안 되어져요. 내 삶 가운데.
왜 이런 어려움들이 오는가? 왜 이런 과정들이 있는가? 해석이 안 돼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나와 함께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 가운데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제 내 삶을 보기 시작하면 삶이 해석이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런 고난이 이것 때문이었구나. 아, 이런 어려움도 이것 때문이었구나. 그때부터 해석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을 알게 되어지고 그 뜻 앞에 순종해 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때때로 언약의 하나님 가운데 있을 때 내 삶이 이해가 안 되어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있을 수 있던 이유는 언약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언약을 맺으셨고 그 하나님을 내가 믿기에, 그 하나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실 걸 알기에 내 삶이 이해가 되어지지 않지만 그 믿음의 삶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보게 되어져, 아, 하나님이 그러셔서 그렇게 인도했구나. 나중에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도 사탄은 자꾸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엘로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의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서운함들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인데 왜 내 병 안 고쳐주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인데 왜 내 문제 해결해 주지 않지? 이런 서운함, 섭섭함들이 있게 돼요. 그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었던 불평이었어요. 모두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을 이 한 주간 우리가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역사를, 내 안에 언약을 이루어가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삶들을 해석해가면서 믿음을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